안녕하세요. 대감학원 한광여고 담당 경미쌤입니다. 이번 시험 정말 힘드셨죠? 기본 10점 이상 떨어지셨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 시험 범위 정말 열심히 공부했는데 나는 왜 50점인가 이런 회의감도 많이 드실 거고요. 충분히 이해갑니다. 학교 선생님이 좀 너무 하셨어요. 시험 범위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잘 보게끔 해야 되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시험 공부만 순수하게 열심히 하면요, 딱 50점 맞을 수 있더라고요. 그럼 나머지 50점은 뭘까요? 바로 단어와 문법입니다. 단어와 문법이 안 되어 있는 친구들은요, 50점 맞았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유가 뭔지 한번 본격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챗GPT 시대입니다. AI 활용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학교쌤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AI를 활용하셔서 변형을 정말 쉽게 하실 수 있어요. 학교 선생님 입장에서는 완전 좋죠. 변형 점점 점점 많이 하겠죠. 이번 시험도 변형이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변형이 많아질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포기합니까? 아니죠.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단어랑 문법 기본기가 탄탄해야겠죠. 자, 단어는 왜요? 단어 같은 경우에는요, 학교 시험에서 자꾸 어휘랑 빈칸 문제의 단어를 자꾸 변형하십니다. 근데 이 단어가요, 만만치 않아요. 이번에 고3 단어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택지 단어 매우 어려워요. 지문 공부 백날 하면 뭐예요? 선택지 단어를 모르는데. 자, 그리고 외부 지문 계속해서 두세 문제 앞으로도 계속 등장할 겁니다. 외부 지문 어떻게 풉니까? 단어를 모르면 풀 수가 없죠. 자, 문법은? 문법 같은 경우에는 객관식 문제 자꾸 변형하고 있어요. 저번 시험에서 객관식 문법 변형하셨거든요. 이번에는 서술형, 문법 이용해서 서술형까지 변형하셨습니다. 문법을 잘 모른다? 그냥 틀렸을 거예요. 우리 학원 학생들한테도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는 문장들 열심히 찝어줬습니다. 하지만 서술형도 다 변형됐어요. 모든 지문에 있는 모든 문장들에 다 변형될 수 있는 포인트를 다 학원에서 할 수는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떤 문제로 변형돼도 맞출 수 있는 본인의 영어 실력을 늘려야겠죠. 자, 그래서 이번 시험에 단어랑 문법이 어느 정도 완성이 난 되어 있다. 완벽하진 않아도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있다. 그런 친구들은 80점대 이상 맞았을 거고요. 80점 이상 맞았으면 이번에 굉장히 잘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어랑 문법이 좀 애매하게 중간 정도로 완성이 되어 있다. 그런 친구들은 60점대 이상 예상하고요. 60점에서 한 70점대 정도. 그리고 단어랑 문법이 나는 아예 안 돼 있다. 나 no base다. 그런 친구들은 50점대 이하로 예측이 됩니다. 그럼 본인이 50점밖에 못 맞았다. 그런 친구들은 시험 범위를 떠나서요, 단어랑 문법이 전혀 안 되어 있는 거예요. 단어랑 문법부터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럼 어떻게 변형이 됐는지를 알아야지 다음 시험을 똑똑하게 준비할 수가 있겠죠? 같이 가볼게요. 서술형 1번 문제였는데요. 1번부터 6번까지 중에서 어법상 틀린 거 3개를 골라서 번호를 줬고 바르게 고치시오 였어요. 근데 5번 여기 이 부분이 원래 없던 지문에 없었던 부분이에요. 근데 그거를 이제 학교 선생님이 새로 영작을 하셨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문법 포인트를 모르면 틀릴 수밖에 없겠죠. 네, make는요, 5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vulnerably가 아니라 vulnerable로 고쳐야 맞겠죠. 하지만 make가 5형식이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온다. 이런 걸 모르는 친구들은 당연히 틀렸겠죠. 그냥 어휘 문제였는데요. 원래 지문에서는 overpricing이었어요. 과도하게 가격을 매기는 거죠. 그거를 excessive price로 바꿨더라고요. excessive가 과도한이란 뜻이에요. 꽤 어려운 단어죠. 이 단어 몰랐으면 당연히 틀렸겠죠. 그리고 이 문제의 답이 4번이었거든요. 이 단어를 몰랐으니까 우리 친구들은 굉장히 당황했을 거야. 그리고 sacrifice, 희생하다, 원래 지문에서는 sacrifice였는데 이거를 compromise로 고쳤더라고요. compromise도 어려운 단어죠. compromise는 뭐 타협하다라는 뜻도 있고 절충하다 뭐 이런 뜻도 있는데 여기선 절충하다의 의미로 쓰였어요. 굉장히 어렵죠. 자, 그리고 빈칸 문제였는데요. 원래 지문에서는 it has no connection with modern English. 오, 굉장히 쉬운 표현이었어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바꿨냐? 자, 이거 보고 선생님이 와, 너무하다 싶었어요. has nothing to do with로 변형하셨더라고요. 우리 have nothing to do with는요, 뭐뭐와 관계가 없다라는 숙어예요. 아, 물론 많이 쓰이는 숙어긴 한데 중학교에서 갓 벗어난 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이 이 표현을 과연 알았을까요? 몰랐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했다 진짜. 그쵸? 너무했죠? 이렇게 변형을 하셨고. 자, 그리고 아, 여기도 대박 문제죠. 4.4점이었고 원래 빈칸에서는 occupied time, 여기서 occupied time은 뭔가를 하고 있는 시간이에요. 뭔가 하고 있는 시간이 더 짧게 느껴진다. unoccupied time이니까 뭔가 하지 않는 시간보다. 원래 이런 내용이었는데 이거를 완전히 변형하셨죠? 되게 세련되게 잘 변형을 하셨어요. 보시면 뭔가 하고 있는 시간이 되겠죠. Time spent in activity니까 뭔가를 하고 있는 시간이 억누른다. compress라는 단어 일단 굉장히 어려워. 억누릅니다. 뭐를? 인식, 시간이 인식된 시간, 인식된 시간을 억누른다는 게 무슨 말이야? 뭔가를 하고 있으면은 시간을 인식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뭔가 하고 있으면 시간이 짧게 느껴진다. 요거랑 같은 말이죠. 와, 어렵죠. 일단은 compress라는 단어 자체도 어려운데 이거를 읽고 나서 요거랑 같은 말이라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 보통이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외부 지문입니다. 외부 지문 선생님이 출처 봤는데 고1 모의고사였어요. 근데 얘들아, 외부 지문 문제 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있는 단어들, 선택지 있는 단어들 다 알아야겠지. 모르면 어떡해. 당연히 틀리겠지. 해석도 못하고. 마찬가지야. 외부 지문인데 출처 고1 모의고사였고요. 여기 있는 단어 다 아셔야지 문제 풀 거 아닙니까? 야, 이거 보면서 진짜 너무하다 싶었던 게 선택지 단어 보세요. 여기 보시면 adjacency, 요게 인접이란 뜻인데 야, 이 단어는요, 고3 수준의 단어입니다. 이런 단어를 냈어요. <laughs> 그러니까 애들이 당연히 당황하겠죠. 너무하시지 않습니까?
고3 정도, 고3 단어까지 우리는 이제 공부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요것도 이제 똑같이 요약문이었는데 요 단어 수준 보세요. 사실 뭐 고3 정도 수준은 아니지만 고1 친구들한테는 꽤 어려울 수 있는 단어였죠. 이거 단어 모르면 문제 어떻게 풉니까? 이 지문 백날 공부하면 뭐예요? 단어를 모르는데. 자, 논술형 2번이고요. 지문을 요약할 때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찾아 쓰는데 필요시에 변형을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요 자리가 들어갈 말이 more positive였어요. 근데 이거 형용사죠. 근데 요 자리는 사실 형용사가 필요 없고요. 부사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왜 부사가 필요한데요? 부사가 뭘 수식해요? 부사는 이렇게 동명사 수식할 수 있거든요. 동명사를 수식한다는 걸 이해해야 돼. 동명사를 수식하니까 부사가 들어가겠다. 그래서 more positively로 변형을 하셔야 돼요. 이 형용사를 부사로 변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우리 친구들 요 자리에 positive를 그대로 써서 정말 많이 틀렸을 거예요. 어렵죠. 문법을 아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아, 이거 진짜 너무하다. 이건 진짜 너무해. 원래 문장은요, 정석 문장이었어요. 원래 문장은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구성되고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원래는 이런 포인트가 있는 문장이었는데 이 문장을요, 어떻게 내셨죠? It is that 강조 구문을 활용해서 바꿔야 돼. 근데 그렇게 it is that 강조 구문을 이용해서 바꾸세요. 이런 조건도 없었어. 그냥 이 해석을 보고 네가 it is that 강조 구문으로 바꿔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 그리고 원래 allow 목적어 to부정사였는데 이걸 enable 목적어 to부정사로 변형하셨더라고요. 그럼 allow의 특징도 알아야 되지만 너는 enable도 OC 자리에 to부정사가 온다는 걸 이해해야 돼. 왜냐면 두 개를 변형해야 되니까. 알겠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를 해석을 보고 it is that 강조 구문으로 쓰면서 그 다음에 enable 목적어 to부정사까지 완벽하게 썼어야 되는 문제다. 그럼 너는 평소에 이 문법을 모른다? 그럼 당연히 틀리는 거죠. 이 학원에서 이걸 어떻게 예측합니까? 앞으로도 엄한 문장 가지고 와서 서술형 내실 거예요. 어떻게 대처합니까? 우리는 기본적인 문법 실력을 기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까 계속 얘기하지만 기본 영어 실력을 기르지 않으면 답이 없습니다. 계속 너는 50점 맞을 거야. 알겠죠? 그럼 이제 여름방학 정말 잘 보내야겠네요. 우리한테 여름방학이 정말 마지막 기회다. 왜냐면 고등학교 2학년 바로 들어가기 전 겨울방학은요, 너무 늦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이 기본기 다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요. 경미쌤 고1 수업도 기초반, 중급반, 상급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기초반에서는요, 아, 아주 중요합니다. 자, 기초반 고등 문법 개념 처음부터 완벽하게 정리해 줄게요. 처음부터 다시 정리하셔야 돼요. 내가 50점 이하다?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그냥. 너는 문법 못하는 거야. 알겠지? 처음부터 다시 그냥 정리하셔야 되고, 그리고 서술형 이렇게 어렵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문법을 적용해서 서술형 무한 연습하실 할 겁니다. 우리 기초반 친구들은 다른 거 필요 없어. 여름방학 때 단어랑 문법만 하는 거야, 그냥. 알겠죠? 그리고 중급반 친구들은요, 문법이 어느 정도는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문법 적용 연습 많이 해볼 거예요. 문법 적용 연습하면서 기본기에서 좀 뚫려 있는 부분도 채우면서 그렇게 할 거고요.
그리고 이 문법 적용해서 서술형 연습 마찬가지로 할 거고, 그리고 중급반 친구들은 좀 독해 연습도 이제 시작을 해야 돼. 왜냐면 뭐가 있죠? 외부 지문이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독해 연습이랑 리딩 스킬, 글 읽는 방법이죠. 네, 그런 것들을 좀 가르쳐 줄 거고요. 고등학교 1학년하고 2학년 지문들 섞어서 그렇게 할 예정이고, 그리고 상급반 친구들은요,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정도 수준의 문법이랑 독해 문제풀이를 할 예정입니다. 상급반 친구들은 어느 정도 네, 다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학년 높여서 또는 두 학년 높여서 공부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고1 여름방학 경미쌤과 함께 단단하게 준비해서 다음 2학기는 꼭 고득점 받을 수 있게 한번 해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